자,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이제 한 큐에 끝날 수도 있다, 근데. 미안한데. 자, 1점. 아니, 밑에 거.
아, 예.
아니, 밑에가, 이거, 예의대.
예.
먼저 찬 사람이 하고 이기잖아.
예. 아.
이겼는데 왜? 자, 50만 다.
아, 이게 예의구나.
그러니까.
이거 처음 알았습니다.
이긴 사람 밑에 가지, 당연히. 자, 오케이. 자, 간대. 자, 한 개.
이거 처음 알았다.
자, 간대.
애들끼리 맞추는
간대.
진짜 막판에 돼가지고 바짝 올라간대.
아, 그런 건 아니고, 자, 간대.
이런 거 싫어하거든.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자, 아니, 그런 건 아니다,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다. 실력은 치는 거지. 실력은 치는 거지, 그걸 뭐.
그래서 귀걸이하고
아니, 뭐 적용이 따로
내가 갈라는 방향으로 말해. 갈라는 방향으로 치잖아. 그게
자, 가자.
쉽게 얘기해가 조합에서 얘기하는 총장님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잘 맞노, 오늘따라. 아, 오늘따라 잘 맞노.
아래비 뭐 유아비 뭐 거의 다.
그래서 신랑이가 안 되니까 이번에 한다며.
그러니까 이게
내가 기본금 300에 보조수당
자, 세 개 남고.
거의 제일 많은 사람이 주는데 내 임금에서 맞지.
아니지. 제일 많은 놈이 제일 높아야
두 개 남고. 오케이. 두 개 남고.
들어가는 게 이거
요?
이게 남고.
350이 제일 높다 치자.
천천히 차분하게.
몇 호봉?
107에서 107.
우리는 뭐 한 뭐 80호봉, 우리 몇이고.
그러니까 무조건 손해가 돈을만 살아요. 단순하네.
왜?
형님 지금 이거 보조수당을 어디로 받아요? 잔업수당으로 안 받아요? 1.5로 받아요. 지금이야 임금을 맞춰가지고 그래 주는데.
한 개, 한 개 남고. 한 개, 좀 담아줬고, 좀 담아줬고. 한 개 남고.
봐봐라, 지금 내 임금
전화.
다 물어본다.
이제 끝나가, 끝나가.
제일
오, 쓰리쿠션, 쓰리쿠션.
몇 번 맺고 이제 대충 맞춰.
아, 다 끝나간다.
자, 쓰리쿠션. 와.
뭐 조금 얘기 5만 원, 말만 이제 5만 원. 예를 들어도 한 시간에 5만 원.
그렇지.
근데 기본금 해가지고 잔압이 없어지니까. 근데 연생 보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가 5번수 이제 납지. 우리는 뭐냐면 큰 세계에 잔업 소용 1씩 해도 그냥 갈린다고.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안 하면서.
그러면 그대로 있다. 왜냐면 우리가 통상임금에 잔업을 해도
그래, 어떻게
그러니까 지나도 어떻게 지금 현 회사에서 앞으로 거 지금 현 시점에서
이렇게 해줄 때 안 오늘 쓰세.
됐다, 지금.
맞을 수 없어.
자,
여기가.
예.
응.
둘 못해.
어.
아무 솔직히.
다 받았어.
근데 진짜 이모 진짜 잘 친다.
어.
진짜 잘 치신다. 이모 진짜 잘 치신다.
자, 왔어. 자, 왔어요. 왔어요. 자, 7개 갖고. 자, 민규 화이팅. 이거 뭐, 다 돌리면 안 되나, 이거 새 거예요.
예.
조금 나지만, 아무튼. 화이팅!
나도 우리도 못 거라.
민규야, 아빠는 힘들 때 보여줘.
아, 나 이게 괜찮은데.
아빠는 힘들 때 보여줘.
두 개나 이게 왜 와 있어? 이겼었는데 이게 뭐 이게 새 거예요?
민규는 폼이 너무 멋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도 자, 아니, 디고.
응, 포즈가.
오, 됐다.
끝났어.
아, 예.
뭐라고?
죄송합니다. 예.
끝났어.
열어.
야, 멋있다.
끝났나?
끝났어.
응.
민규 있어.
민규 이겼다고?
오케이. 이겼어. 오.
아니, 그런.
카메라 자 끝.